비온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현우입니다.
정다영입니다.
아, 다영씨, 이벤트가 있잖아요.
네. 아, 빼빼로데이 맞습니다.
빼빼로데이. 그렇죠. 오, 이게 뭔가요?
오! 주시는 건가요? 빼빼로예요.
다영씨 엄청 잘 드시네요. 벌써 다 먹었어요.
있어요.
요거 좀 받아주십시오.
네. 생활 속 활동 운동 칼로리 이게 뭐죠? 이게 뭐죠?
칼로리표.
음.
네, 저희가 빼빼로를 그냥 드린 건 아니고요.
네.
여러분들에게 미션을 드리기 위해서
아.
네?
드릴 겁니다.
네, 그럴 줄 알았어요.
먹은 빼빼로 표지에 보면 칼로리가 적혀져 있습니다.
음흠. 백칠십오.
백칠십오 킬로칼로리인데요.
음흠. 이백 킬로칼로리. 어, 이게 오리지널이고 더 붙어있는 것도 없는데 오히려.
어, 제게 좀 적어요. 네.
근데 저는 반밖에 안 먹었어요. 음, 그렇습니다.
아니, 근데 빼빼로가 어마어마하네요. 지금 밥 한 공기를 놨을 때 이백오십 킬로칼로리 정도로 알고 있는데.
음. 그렇죠. 네.
자, 이제 여러분들이 드신 그 칼로리 수만큼 그 드림표에 보면은 어, 우리가 활동하는 활동량에 대한 칼로리가 나와 있습니다.
네. 아하. 그렇죠.
그 여러분들이 드신 그 칼로리 수만큼 한 시간 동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
네. 한 시간. 네.
그 칼로리를 다 소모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
칼로리 소모하라 이 말씀이신가요?
네, 운동할 때 칼로리 소모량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십 분 동안 여러분이 활동 또는 운동할 때 몇 칼로리나 소모될까요? 어, 여러분 계단 오르내릴 때 이십구 칼로리 정도 어, 쓰입니다. 등산 삼십오 칼로리 정도 쓰게 되고요. 수영이 삼십칠 칼로리 정도 어, 나옵니다. 자, 윗몸 일으키기 칠십이 칼로리고요. 조깅을 좀 세게 해야 팔십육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의외로 운동으로 살 빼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빼빼로 굉장히 열량이 높죠. 어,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위해서는, 어, 운동보다도 사실은 먹는 거 줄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다영씨 이제 일로 오세요. 백칠십오 된 것 같아요.
괜찮아요?
네네.
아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어.
아, 자연이 이렇게 아름다운데 저희는 네, 운동에만 오로지 집중을 한 것 같네요.
운동했습니다.
아, 물 좀 드시죠.
물 먹을 힘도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뭐 빼빼로 그 뭐 빼빼로처럼 날씬해지라고 만들었다고 하는데 빼빼로 데이.
네. 네. 칼로리 생각보다 높죠.
<laughs> 네, 그러니까요.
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
아, 물론 뭐 빼빼로 적당히 먹으면 되는 거지만 뭐 건강하게.
네. 네.
네.
건강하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저희처럼 <laughs> 고생하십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아, 네. 뭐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오늘 다시 한번 몸으로, 피부로 느끼네요.
네. 빼빼로 먹은 거 톡톡히 치렀습니다.
<laughs> 하지만 뭐 빼빼로데이가 너무 칼로리만 생각하는 그런 날은 아니에요.
네, 맞습니다.
네. 물론 연인이나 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마련된 날이라고는 하지만 또 혹자는 상업적이다 이런 말도 하지만 그 의미 자체를 생각하면 결국에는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한테 네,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니까요.
네. 감사의 마음을. 네.
하지만 비온뒤를 통해서 이 <laughs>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해선 얼마나 어려운가, 아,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배워볼 수 있었네요.
저희 보셨잖아요. <laughs> 네. 네, 그러니까 무조건 빼빼로를 먹지 맙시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요.
네. 네.
드시되 적당량만 드시면 저희처럼 <laughs> 고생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음흠. 네. 그렇죠. 네.
그죠?
마음을 나누고 기분 좋게 빼빼로 드시는 그런 이벤트가 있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죠. 네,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볼 텐데, 아, 음식은 준비하지 <laughs> 말아주세요.
네, 인사 다시는 안 먹겠습니다.
저희는 네, 이대로 그냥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